오늘 방영된 눈물의 여왕 십 회는 막판에 속 시원한 반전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홍해인만은 지키고 싶었던 윤은성은 퀸즈 사람들을 다 내쫓은 상황에서 그녀를 다시 퀸즈 백화점 사장 자리에 앉히려 합니다. 홍해인 역시 그 제안을 받아들이며 기자회견장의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사장 선임 발표를 하던 홍해인은 갑자기 윤은성이 자신의 전 남편 백현우를 협박했으며 자신은 어차피 시한부 인생이라 사장 자리에 앉을 수 없다는 폭탄 발언을 합니다. 그동안 백현우가 퀸즈를 살리기 위해 백방으로 뛰어다니고 또 얼굴에 상처가 날 정도로 싸우는 동안 홍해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 정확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나 홍해인은 사랑한다고 말하는 백현우의 취중진담을 들은 뒤 이제는 백현우 대신 자신이 직접 상황을 정리하기로 결심합니다. 사랑하는 백현우가 더 이상은 다치고 굴욕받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서였죠. 홍해인의 폭탄 발언으로 윤은성의 입지가 흔들리며 피 터지는 싸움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와 별개로 홍해인의 시한부 인생 소식이 퍼지며 퀸즈 그룹은 또다시 흔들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내용 중에 홍해인의 뇌종양을 치료할 수 있는 엄청난 떡밥이 공개되었습니다. 현재 홍해인이 뇌종양 수술을 받기 위해선 백혈구의 수치가 높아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백혈구 수치를 높이는 약을 계속 먹고 있지만 상태는 좋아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백현우의 엄마인 정봉애가 아침에 양파를 수확하는 장면이 클로즈업되었습니다. 이 장면 직후 전봉애는 홍해인이 병원장과 통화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해인의 병을 알게 되었죠. 결국 갑자기 등장한 이 양파가 홍해인의 불치병을 치료해줄 강력한 재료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양파는 여러 가지 효능이 있는 만능 채소입니다. 특히 양파는 마늘과 더불어 면역력을 높여줌과 동시에 백혈구 수치를 올려주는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즉, 홍해인이 백혈구 수치를 올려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정봉애는 매일 삼시세끼를 양파 요리만 준비하며 홍해인의 백혈구 수치를 올려줄 것으로 보입니다. 공기 맑은 용두리 시골 마을에서 건강한 유기농 양파를 섭취하며 백혈구 수치를 올린 홍해인은 결국 독일에서 뇌종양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한편 윤은성이 숨겨놓은 홍만대 찾기 대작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백현우 팀으로 넘어온 그레이스가 홍범자와 함께 홍만대가 있는 병원에 도착했지만 이들을 미행한 모수리가 곧바로 뒤쫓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 누워있던 홍만대가 눈을 번쩍 떴는데요. 역시 혼수 상태가 계속된 건 홍만대의 치밀한 연기였죠. 결국 홍만대는 홍범자나 모수리가 도착하기 직전 몸을 숨기며 홀로 병원을 탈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홍만대가 살아 돌아오면 모수리에게 넘어간 의결권은 무효가 되기 때문에 빼앗긴 경영권도 되찾아올 수 있겠죠?
다음 주 십 일에는 더욱 시원한 사이다가 펼쳐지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